안녕하십니까, 게임빌런 카니형입니다. 오늘도 영웅입지전 삼국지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오늘로써 여성 무장 이벤트 마지막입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보셨던 이벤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누구를 공략을 할 거냐면 여기 이벤트에 세상을 구제하는 사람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화한이라고 있는데 이 화한이 화타의 딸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화한과의 관계 등급 최소 2급 이상이어야 되고요. 발동되는 시간은 195년 4월에서 230년 4월. 이것도 기간이 되게 길어서 여유있게 보실 수 있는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그냥 빨리 이벤트 발동시켜서 가족으로 만드는 게 낫죠. 화한은 지금 광릉에 있으니까 광릉으로 가죠. 그러니까 제가 또 작업은 해놨거든요. 총 관계치 지금 961이라서 3단계입니다. 3단계. 그래서 이거 바로 진행해 볼게요. 또 시간을 보내면 이렇게 줄거리 미션으로 갔을 때 방문하기가 뜨거든요. 바로 방문하게 줍니다. 역시 광릉에 진입하게 되면은 얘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황달 알죠? 노래지는 거. 황달이 발생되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었고 명의들이 완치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뭐 옛날이니까 완치하기가 힘들었죠. 지금이야 완치를 한다지만 의료 기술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민녀의 아버지라 함은 화한의 아버지는 화타죠. 화타는 백성들이 고통받는 것을 볼 수 없었고 3년 동안 다양한 약재를 시험해 보았다. 결국 춘삼월의 인진쑥이 가장 효과가 좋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 약초 덕분에 황달의 마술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화타가 방법을 찾았네. 근데 황달이 다시 기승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변이를 일으켰나 본데 황달이? 이전과 다르게 인진쑥은 이제 쓸모가 없었고 아버지가 연구한 후에야 황달병이 이상이 생겼다는 것을 발견하여 다른 약재를 찾았어야 했다. 돌연변이 나온 거지. 약재를 같이 구하러 갑니다.
백삼, 정년초, 자말, 고유공 4가지 약채. 아, 뭐야. 와, 이런 거였어? 한참 돌아야 됐네? 아, 다행히 몰려있긴 하다. 잠깐만, 그럼 광릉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지? 건업 5 회계가 제일 가깝잖아요. 건업부터 가자. 결국에는 심부름 시다를 해야 되는 거네. 이걸로 끝이야? 그러면 이제 5로 가자. 어! 있다는 장소에 왔는데 없어요. 예상의 변수네요. 여기 10만이들한테 물어봅니다. 얘가 들고 있었어. 아, 정년초라 불리는 게 만병통치약이고, 이게 일반 주민들 사이에서는 만능초라고 부르는 약이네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필요하니까 매년 요 정년초가 열렸을 때 백성들이 다 따가버리니까 지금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이거를 팔아서 그 돈으로 더 좋은 약을 사면 되지 않나? 왜 민간요법으로 계속 약초를 해서 쓰려고 그러지?
이게 이 시대 때 의사는 귀하니까 자기가 의사라고 한번 보자고 하니까는 바로 보여주죠. 토하고 설사하고 배탈 났네. 약을 먹이기에는 너무 늦었으니까 화한이가 침수를 쓴다고 하네요. 얘도 명이야. 침수를 한 방에 낫게 했어. 이렇게 되면 이제 정년초는 필요가 없으니까 받아가면 되죠. 확실히 약도 의사의 처방전이 있어야 됩니다. 함부로 쓰면은 독이 돼요. 자, 이제 정년초도 구했고 회계로 가자. 이쯤 되면 이제 무투전 한번 나와야죠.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리냐? 개 한 마리가 늑대 무리에 둘러싸인 것 같다라고 하니까 요 늑대 무리를 날리면 되겠네.
轮到我了。
생각보다 늑대 많은데? 몇 마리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야? 당연히 개가 죽으면 안 되겠죠? 아, 이게 안 걸리네. 아, 그 와중에 안 죽고 다 살았어 왜?
看我的厉害！
看我的厉害！
아, 근데 너무 약하다.
看我的！容我三思，
딱 나와줬네.
去死吧！
됐구요.
轮到我了，小心了！看我的厉害！
准备接招吧！
끝났죠?
来吧！上呀！
늑대는 쉽지. 그럼 이제 개도 구한 거죠? 이렇게 되면 저 개가 애완동물로 들어와야 되는 게 맞는데. 진짜 들어왔나? 아니죠? 자, 이제 마지막 수춘으로 갑시다. 제가 수춘에 들어와서 성내를 몇 바퀴 돌았는데 찾는 게 없죠? 다른 약재로 대체를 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다른 약재로 대체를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해진 레시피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또 도우로 가면은 얘가 그 약재를 들고 있겠지. 뭐 뻔하지.
看我的！
아, 이번 또 호랑이야?
死吧！看我的！
뒤로 빠지고.
怎么接招？
안 죽네. 아,
补一下。
看我的！
에이, 간단하게 때리고 싶었는데.
看我的令！准备！
끝났쥬? 사람 대상이 아니라 동물 대상이라서 좀 쉽네요. 어렵진 않네. 이건 무력이 낮아도 충분히 깨겠다. 이제 주민을 구해주고 나서 물어봅니다. 왜 찾고 있는 약초가 없는지. 이 사람도 의사였어. 아, 산불이 난 이후로 다 멸종이 됐는데 거기에 그 약초도 포함입니다. 이번에 우리나라에서도 산불이 크게 나가지고 좀 안타까운데. 아, 다행히 조금 있네요. 아주 먼 길을 가서 진짜 소량을 땄나 본데요. 이제 그 약재를 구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죠. 황달이 다시 나타났으니까. 구해줬으니까 받아야지. 약초를 하나 더 주는데? 약재를 다 모았으니까 광릉으로 돌아갑시다. 아, 이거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한다, 이거. 이제 화타한테 편지를 썼으니까 화타도 이제 곧 올 거라고 하고. 뭐야? 뭔가 좀 어거진 것 같은데?
황달을 낫게 해주려고 약재를 여러 군데 돌면서 구해왔는데 지금 얘네한테 뺏기기 직전이네요. 이러면 싸워야지.
轮到我了。
아, 왜 또 다 떨어져 있어 또. <laughs> 다 둘러싸져 있네 이거. 아이고. 여기부터 끝내.
小心了！
화환인 일단 튀자. 뒤로. 뒤로 튀고
看我的！
该我出招了。
다 불러오시고요. 아니 왜 안 죽어?
不甘心啊！
准备接招吧！
뒤로 튀자.
轮到我了。
모았고요.
来吧！
얘네 딜이 안 들어가는데?
看我的厉害！来吧，多多益善。
准备接招吧！
이거 화환이 죽으면 안 될 것 같다. 일단 이러면은 넷이 다 맞죠? 남은 거.
愚蠢！不甘心啊！看我的！
됐어, 됐어.
轮到我了，看我的，该我出招了。
看我的！
아, 이거는 애들이 둘러싸갖고 있어갖고 안 몰려있으니까 좀 귀찮네요, 싸우는 게. 화타 온다. 이제 화환이가 약재를 다 모은 거를 아버지인 화타한테 주겠죠? 으슬 경험이 올라가는구나, 이걸 하면은. 이제 황달은 없어졌습니다.
그래도 그 전에 열 몇 번이나 시도를 했었어. 황달을 없애려고. 그때마다 매번 돌아다니면서 약재를 모았는데 사람이 할 일이 아니긴 하죠. 솔직히 이거 한 번 하는 대로 왔다 갔다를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이게 <laughs> 평소에도 순탄치 않았는데 주인공하고 함께 외출하니까 이상한 일이 더 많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사건을 부르는 사람이야. <laughs> 아, 이런 농담 하지 마세요. 와, 화타의 의술을 90%나 배웠으면 어마어마한데? 이제 화타는 놔주려고 하죠. 얘도 이제 실습이 필요하니까. 그렇지. 이론만 가지고는 좋은 의사가 될 수 없죠. 실전 경험이 있어야죠. 그러면 자립하려고 하려고 하니까 데려가야죠. 바로 보쌈에 갑시다. 그러면 화한 아가씨가 우리 가족에 합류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화타 어르신. 제가 데려가서 보호도 해드리고 실습도 시켜드리겠습니다. 우리 전쟁 많이 하니까 아픈 사람들 많이 나올 거고 부상자도 많이 나올 거예요. 최적의 환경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아, 바로 맡겨주시네. 이제 장인어른 되셔야죠. 뭐야. 책을 또 주는데? 이 화타가 옆에서 잠깐 봤는데 주인공이 약 만들 때 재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화타의 평생 의료 경험을 기록했으니 준다. 이게 청낭서인가? 설마?
아, 청낭서가 아니네? 와, 저건 예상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단순히 보상이 화환이 가죽으로 들어오는 걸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레전드 전설급 의술책을 하나 주네요. 그거를 아마 다 읽으시면 여기 의술 단계가 올라갈 거예요. 저는 이거 이제 공략용이라서 다 max를 찍어놨는데 책을 읽으시면 이거 의술 등급이 올라갈 겁니다. 좋은데? 쌓아놓은 거에 비해서 보상이 나쁘지 않은데요? 다 전설책이 하나 딱 들어오니까. 자, 이렇게 해서 화한 이벤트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 무장을 가죽으로 영입하는 이벤트는 사실상 끝났고요. 그 외에 이제 주유를 대신해서 손책과 가가지고 뭐 대교 소교를 데려오는 거, 그 다음에 제갈량보다 먼저 황호령을 만나서 뭐 제갈량하고 설전해가지고 황호령 뺏어오기 뭐 이런 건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너무 지금 여성무장 이벤트만 했으니까. 그래서 오늘의 이벤트 영상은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